안녕하세요. 오늘은 독일 시장에 새롭게 소개된 2026년 코마츠 PC200-8 모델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모델은 전 세계적으로 건설 현장에서 가장 신뢰받는 중형 굴삭기 중 하나로 자리 잡고 있으며 특히 독일과 유럽 건설 업계에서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외관, 내부, 성능 그리고 가격까지 꼼꼼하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외관을 살펴보면 2026 코마츠 PC200-8은 한층 세련되고 강인한 디자인으로 완성되었습니다. 기존 모델보다 더욱 견고한 차체와 내구성을 자랑하며 최신 도색 기술로 외부 환경에 강한 코팅이 적용되어 부식이나 스크래치에 강한 내구성을 보여줍니다. 독일의 다양한 기후 조건, 특히 습기와 눈, 진흙 환경에서도 장시간 안정적인 성능을 발휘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차체는 공기역학적 요소까지 고려하여 연비 효율과 냉각 성능을 향상시켰으며 전면부에는 고출력 LED 라이트가 장착되어 야간 작업 시에도 뛰어난 가시성을 제공합니다. 트랙 디자인은 강화된 철제 구조와 고탄성 고무 패드를 선택할 수 있어 아스팔트나 흙길, 바위가 많은 현장 등 다양한 지형에서 최적의 안정성을 보장합니다. 내부로 들어가면 코마츠는 이번 PC200-8 모델에서 작업자의 편안함과 효율성을 최우선으로 고려했습니다. 캐빈 내부는 소음과 진동을 최소화하는 흡음 설계와 최신 서스펜션 시트를 장착하여 장시간 근무에도 피로를 줄여줍니다. 넓은 시야각을 제공하는 파노라마 유리창은 작업 환경을 보다 안전하게 파악할 수 있도록 돕고, 운전석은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조작 레버와 페달 위치가 자연스럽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또한 독일 시장에 맞춰 최신 디지털 계기판과 터치스크린 모니터가 탑재되어 있어 연료 소모량, 작업시간, 유지관리 알림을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캐빈 내부에는 에어컨과 히터가 기본 제공되며 독일의 추운 겨울이나 더운 여름 환경에서도 쾌적한 근무 환경을 보장합니다. 블루투스와 USB 연결 기능까지 제공되어 작업 중에도 음악을 듣거나 통신이 가능합니다. 성능 면에서는 코마츠의 기술력이 그대로 반영되어 있습니다. 2026 PC200-8은 최신 유로 6 기준을 충족하는 친환경 디젤 엔진을 탑재하여 배출가스를 크게 줄였으며 동시에 연비 효율성을 약 15% 향상시켰습니다. 최대 출력은 160마력 이상으로 중형 굴삭기 중에서도 강력한 힘을 자랑합니다. 유압 시스템은 더욱 정밀하게 개선되어 부드럽고 빠른 동작을 지원하며 무거운 하중 작업에서도 안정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버킷 용량은 약 0.8에서 1.0m까지 지원하며 건설 현장, 토목공사, 광산 작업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독일 현장의 효율성을 고려해 자동 모드 전환 기능이 탑재되어 작업 강도에 따라 엔진 출력과 유압 분배를 자동으로 조정해 연료 절감과 작업 속도를 동시에 잡았습니다. 소음 억제 기술도 뛰어나 도심지 건설 현장에서도 규제를 충족할 수 있습니다. 가격대는 독일 시장 기준으로 약 15만에서 18만 유로 선에서 형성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성능과 내구성을 고려했을 때 합리적인 가격으로 평가됩니다. 특히 코마츠는 독일 현지에서 정비 네트워크를 강화하고 있어 유지 보수 비용도 타 브랜드 대비 효율적입니다. 또한 보증 기간은 기본 3년, 선택 옵션으로 최대 5년까지 연장할 수 있어 장기적인 투자 가치를 제공합니다. 정리하자면 2026 코마츠 PC200-8은 외관의 견고함, 내부의 편안함, 뛰어난 성능, 그리고 경쟁력 있는 가격까지 모두 갖춘 중형 굴삭기의 표준이라 할 수 있습니다. 독일뿐 아니라 전 세계 건설 현장에서 높은 신뢰도를 이어갈 수 있는 이유가 분명합니다. 건설 업계에서 장비 선택은 단순한 기계 구매가 아니라 미래의 생산성과 안전을 담보하는 중요한 투자이기 때문에 이번 PC200-8은 그 기대에 충분히 부응할 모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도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